할렐루야! 오늘은 팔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귀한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아멘. 다 함께 매일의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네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또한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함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모두 하나님께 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이 아브라함에게서 갈라져 나와서 이 소돔 땅에 머무는 가운데 있었던 사건입니다. 하루는 큰 전쟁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유브라데강 동편에 있는 네 왕과 서편에 있는 다섯 왕이 각각 연합군을 형성해서 큰 싸움을 벌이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이들은 모두 이 강 동편에 있던 그돌라오멜이라는 왕을 섬겼었는데요. 강 서편에 있던 국가들이 그돌라오멜에게 반기를 들게 되면서 전쟁이 벌어지게 된 것이죠. 롯이 속해 있었던 소돔 왕은 당시 서편 국가에 속해 있었습니다.
자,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전쟁의 결과는 서편 국가들의 참담한 패배였습니다. 이 전쟁에서 지면 어떻게 되죠? 다 뺏기고 말죠. 동편 국가들이 서편 국가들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약탈하고 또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가게 되는데, 이때 소돔에 머물고 있었던 롯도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자, 멀리서 자신의 조카 롯이 포로로 끌려갔다는 소식을 이 아브라함이 듣게 되는데요. 아브라함은 자신이 집에서 직접 훈련시킨 사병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롯을 구출하기 위해서 출동했습니다. 이 삼백십팔 명이라는 숫자가 어떻게 보면 그렇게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이 게릴라 작전을 펼쳐서 아브라함은 결국 그 연합군을 무찌르게 되고 롯을 구해오게 되죠. 그리고 많은 전리품을 가지고 당당하게 돌아오게 됩니다. 자, 그렇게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소돔 왕이 영접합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 아브라함을 맞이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살렘 왕 멜기세덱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축복의 인사를 건네는데 우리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자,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해 줍니다. 자, 그리고 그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하죠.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자, 이것은 과연 무슨 말일까요? 아브라함이 승리할 수 있었던 요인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대적들을 아브라함의 손에 붙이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 너의 승리는 네가 잘나고 강해서 얻게 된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그 대적들을 너에게 넘기셨기 때문에 네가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이다. 넌 그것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한다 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생각해 보면요, 이 그돌라오멜 왕은 그때 당시 유브라데 강 전역을 지배하고 있었던 왕이었으니까 참 얼마나 강했다는 이야기입니까? 또 그리고 그 군사들도 수없이 많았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아브라함은 고작 삼백십팔 명밖에 되지 않은 군사로 그 강하고 많은 군대를 쳐부쉈던 것이죠.
이 승리의 요인에 대해서 한번 꼽아보라고 한다면 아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대략 두 가지 방향으로 생각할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아, 운이 좋았다, 굉장히 재수가 좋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니면 아, 아브라함이 엄청 뛰어났다, 아브라함이 굉장히 뛰어난 전술을 펼쳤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만약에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라고 했다면 그는 굉장히 자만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야, 나는 진짜 운이 좋아. 나는 행운이 뒤따르는 행운의 사나이야. 이렇게 생각했거나, 아니면 야, 역시 나의 이 전략과 지략은 엄청나다니까 하면서 굉장히 우쭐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갑자기 여기서 멜기세덱이 등장해서 뭐라고 일깨워주고 있습니까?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것은 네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찬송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이 멜기세덱의 말을 듣고 어떻게 반응할까요? 말씀을 읽어보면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때 당시에 자기가 얻은 그 수확의 십분의 일을 내는 경우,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였을까요? 그것은 자신이 모시는 왕에게 이 세금을 바치는 그런 경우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제사장 멜기세덱에게 자신이 얻은 전리품 가운데 십분의 일을 드렸다는 것은 곧 무엇을 의미하죠? 바로 하나님이 자신의 왕이심을 인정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또 모든 승리가 하나님의 도우심과 주권 아래에서 이루어졌음을 고백하는 그런 행위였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얻게 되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얻게 되는 이 모든 성취는요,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 덕분인 줄 믿습니다. 내가 운이 좋아서, 내가 재수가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덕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번 수익의 십분의 일, 이 십일조를 드리잖아요. 이 십일조에는 바로 이런 의미와 고백을 담아서 드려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얻게 되고 또 내가 가지게 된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고 내 인생의 왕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으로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고백이 우리의 인생 끝날 때까지 계속 되어야 할 그런 고백인 줄 믿습니다.
한편으로 저는 이 멜기세덱이 나오는 이 대목을 읽으면서 아, 이 멜기세덱의 등장이 문맥상 굉장히 생뚱맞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니, 갑자기 여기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 멜기세덱이 갑자기 왜 나오지? 아, 이 지역에 아브라함 말고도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또 있었나? 뭐 이런 생각도 들었고, 또 이 살렘 왕은 그때 당시 전쟁에 참여한 왕들 중에 하나도 아니었는데 갑자기 아브라함 앞에 나타나서 네가 이긴 것은 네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이다. 어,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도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다가 문득 드는 생각은 무엇이냐? 아, 아브라함의 승리 직후에 하나님께서 이 멜기세덱을 아브라함에게 보내셨던 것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전쟁과는 별 상관없는 멜기세덱을 아브라함에게 보내신 이유가 뭐라고요? 이 아브라함의 승리가 그저 우연이 아니었음을 깨닫게 하시려고. 아브라함이 행여 자기가 잘나서 그런 줄 알고 교만에 빠지지 않게 하시려고. 이 모든 것은 사실 아브라함을 지켜보고 계시고 또 함께하고 계셨던 하나님의 도우심 덕분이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려고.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별 상관도 없었던 멜기세덱을 갑자기 아브라함 앞으로 보내셨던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종종 우리 앞에 이 멜기세덱을 보내세요. 이 멜기세덱을 보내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깨닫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때에 따라서 목사님이나 전도사님들의 어떤 설교 말씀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아니면 성경이나 찬양의 한 구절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우리가 일상 속에서 우연히 맞닥뜨리게 되는 어떤 메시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여러 멜기세덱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깨닫게 하시는가? 우리의 삶에 다가온 모든 좋은 일들이, 혹은 우리가 성취하게 된 어떤 성공이나 복들이 그저 우연이 아니었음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잘나고 우리가 운이 좋아서 그렇게 된 것이 결코 아니었음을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이 가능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음성에 귀 기울이면서 우리가 쉽게 교만에 빠지거나 우쭐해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모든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고 아브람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받은 것으로 기꺼이 보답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소돔 왕을 비롯해서 다섯 왕이 빼앗긴 여러 재산들과 또 사람들을 고스란히 찾아온 아브라함 앞에 이 소돔 왕이 나와서 이렇게 말하죠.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사람은 나한테 보내고 전리품은 네가 가져라, 이렇게 말을 해요. 원래 자신들의 재산이었지만 아브라함이 빼앗긴 것을 찾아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이 사람만 넘겨준다면 이 재산은 다 아브라함 네가 가져도 상관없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런 아브라함이 이런 상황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자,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부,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자, 사람만 넘겨주면 그 재산 아브라함 네가 다 가져도 좋아, 이렇게 말하는 소돔 왕에게 아브라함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맹세하는데 너의 것은 내가 하나도 가지지 않겠다. 다만 나와 동행한 사람들이 수고한 대가만 좀 받아가고 나머지는 다시 다 너에게 돌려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사실 그 재산들은 다 빼앗겼다가 아브라함이 애써 찾아온 어떤 전리품 아니겠습니까? 사실 그거 다 아브라함이 갖는다 해도 정당한 어떤 명분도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자신의 재산이 더 많아지는 셈이니까 얼마나 이득이겠어요. 명성과 재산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셈인데 말입니다. 자, 그런데 아브라함은 아주 단호하게 그 재산을 거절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오늘 읽은, 방금 읽은 말씀 이십삼 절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 버전으로 조금 더 쉽게 버전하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내가 아브라함을 부자가 되게 하였다 라는 말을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내가 당신의 것은 신발끈이나 실오라기 하나 갖지 않겠소, 이렇게 말하고 있죠. 아브라함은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보면서 야, 저 아브라함이라는 인물 소돔 왕에게, 소돔 왕이 빼앗겼던 전리품 때문에 저런 부자가 되었대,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듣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소돔 왕의 물건은 작은 것 하나조차도 내가 탐내지 않겠다라고 말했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과연 사람들이 자신들을 보면서 어떤 말을 하기를 바랬을까요? 자, 앞에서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만나서 했던 행동과 이어서 생각해 보면 아브라함이 듣고 싶었던 말, 그리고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바라보면서 했으면 하는 말은 바로 이것이었을 것 같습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요하게 하셨다. 다시 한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요하게 하셨다 라고 하는 말이죠. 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소돔 왕이 가지고 있던 그 재산을 차지하지 않아도 사실 이미 충분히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집에서 사병을 삼백 명 넘게 이렇게 데리고 있을 수 있다는 것은 이미 그가 엄청난 부자였음을 말해주고 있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고백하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그것은 무슨 고백이냐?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의 주관자가 되시는 분이라는 고백. 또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요케 하시고 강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래서 그는 다른 사람들 때문에 자신이 어떤 부강하게 되었다, 이런 말을 듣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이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던 이 하나님에 대한 이 마음, 또 이 정신은요, 역대상 이십구 장에서 다윗이 했던 말을 떠올리게 합니다. 자, 다윗이 당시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물품들을 다 모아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아멘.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부와 귀가 주님께 있습니다. 다윗의 이 고백은 아브라함의 행동을 통해서 드러난 고백과 상통하고 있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요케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과 이어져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서 다윗으로 이렇게 이어졌던 하나님을 향한 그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으로 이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주관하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키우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요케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 라고 하는 고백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의 승리와 부요함이 모두 하나님께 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모두 하나님께 있다. 모두 하나님께 있다.
모든 승리와 부요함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의 삶은 과연 어떨까요? 승리를 하기 위해서 어떤 인간적인 방법, 부정한 방법을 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부당한 욕심을 내지 않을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정정당당하게 행동할 것입니다. 난처한 상황이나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될 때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처지에 놓여 있더라도 담대하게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왜요? 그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 여러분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과연 어떤 하나님입니까? 오늘 말씀 속의 아브라함의 고백처럼, 그리고 다윗의 고백처럼 승리와 부요함이 모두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믿고 당당하고 용기 있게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큰믿음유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행동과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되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멜기세덱 앞에 자신이 얻은 전리품의 십분의 일을 기꺼이 내어놓았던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고 감사하며 주님께서 우리의 왕이심을 고백하며 우리의 것을 기꺼이 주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을 부요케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으며 정정당당하게 행동할 수 있는 용기를 갖게 하옵소서. 그렇게 승리와 부요함이 모두 하나님께 있다 고백하면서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큰믿음유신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대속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를 통해서 경건의 일과를 세우고 성령 충만하며 성도 영화 가운데 살기를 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